한겨레입니다. 일제고사. 이 사실상 부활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아니, 아이들은 무엇으로 내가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는 시험으로 평가해야 됩니다. 근데 전교조는 어떻게 했습니까? 아이들 줄 세운다고 시험을 폐지 못하게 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아이들 핑계되지만 사실상 누굽니까? 전교조 자신들을 위해서입니다. 시험을 보게 되면 과거에는 예를 들면 시험 성적대로 쭉 학생들을 시험도 발표가 되지만 선생님들도 잘 가르치는지 못 가르치는지 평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잘 가르치는 선생은 어디로 갑니까? 삼 학년 담임으로 갔습니다. 명예도 받고요. 학생들에게도 평가받고 또 부모들에게도 평가를 받았죠. 그래서 이런 스타 선생님도 나왔습니다. 근데 전교조는 아이들 핑계대지만 이 시험을 못 보게 함으로써 우선 첫 번째, 자기들이 게으르고 무능해도 자신의 게으르고 무능한 걸 감추는 거죠. 일 안 하는 거를. 과거에 그래서 이런 시험이 있을 때는요, 선생님들이 아침 새벽 여섯 시, 일곱 시에 출근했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 음? 공부 열심히 하도록 지휘하고 감독하고요. 또 못하는 아이들은 반에 따로 빼내가지고 공부도 시켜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당시에는 개천에서 용이 났습니다. 없는 집안에서도 머리만 좋고 본인만 열심히 하면 학원 안 가도 학교에서 열심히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지금은 전교조가 아이들 시험 못 치게 하니까 잘 가르치는데 알 길이 없습니다. 그걸 왜요? 자기들 평가 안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. 자기들 탱자탱자 놀고 높은 많은 임금은 받으면서 대접을 받으면서, 그리고 휴일 많으니까요, 방학이 있으니까 해외여행 다니면서, 그러면서 높은 자리 갖게 하고요. 그러면서 실제로 교사의 가장 중요한 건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거든요. 우리가 지금 교사들에게 높은 대우를 하고 있는 이유, 그리고 존경을 베풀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? 우리 아이들을 잘 가르쳐 달라는 건데 그들은 지금 아이 가르치는 일을 하지도 않고 또 엉뚱한 거 가르치고요. 그리고는 시험 못 치게 합니다. 한겨레 보십시오. 일제고사 사실상 부활. 이건 환영받을 일이죠. 학생 있는 부모들은요. 내 아이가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지 알아야. 과거에는 시험 보면요, 일 등부터 한 육십만 등까지 쫙 나왔습니다. 전국 동시에 쳤으니까. 내가 지금 어느 정도에 있는지 그걸 알아야 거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울 거 아닙니까?
일제고사 부활합니다. 학업 성취도 평가 확대 원하는 모든 학교에 허용한다. 이거 해야죠. 현재는 중삼, 고이 삼 퍼센트만, 중삼 전체 중에 삼 퍼센트. 이래가지고는 어떻게 전체를 우리 학력평가를 수준을 알 수 있겠습니까? 이거 왜 못하게 하느냐? 전교조 자기 평가받기, 자기들 무능한 거 평가받기 싫었습니다. 지금 아마 전교조가 예? 다수인 학교는 학력이 완전 꽝일 겁니다. 이거 학부모들이 알아야 됩니다.